여러분 안녕하세요. 밥소장의 부자연구소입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이 심상치 않습니다. 서울 아파트 값은 여전히 오르고 있지만 상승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정부의 강력한 부동산 규제 신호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다주택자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시기인데요. 대출 규제 강화, 세금 부담 증가, 불법 행위 단속 강화까지 삼중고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부동산 시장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집값이 어떻게 될지, 특히 세금 규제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 종합적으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1주택자든 다주택자든 부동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중요한 기준점이 될 겁니다. 자, 먼저 현재 부동산 시장의 온도를 정확하게 짚어볼게요. 2월 3주차 기준으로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0.15% 상승했습니다. 겉으로 보면 여전히 오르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속도입니다. 전주에는 0.22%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0.07%포인트 상승폭이 줄어든 겁니다. 작은 차이처럼 보일 수 있는데 이게 바로 시장의 분위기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강남 3구입니다. 강남, 서초, 송파구요. 그동안 부동산 시장을 이끌던 이 지역들이 지금 숨고르기에 들어갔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요? 첫 번째, 가격이 이미 많이 올랐습니다. 실수요자들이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까지 올라간 거죠. 두 번째, 정부의 규제 신호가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고 있어요. 세 번째, 금리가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출받아서 집을 사기에는 부담이 큰 상황이죠. 그런데 이 조정 국면이 단순히 일시적인 쉼표일까요? 아니면 하락 전환의 시작일까요? 이 질문에 답하려면 정부가 준비 중인 규제 내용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정부가 어떤 규제를 준비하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이재명 대통령이 최근 부동산 불로소득공화국 혁파를 강하게 강조했습니다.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실제 정책으로 구체화되고 있어요. 금융감독원에서는 다주택자 대출 전담 조직을 이미 가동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받은 다주택자 대출의 연장을 제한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죠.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예를 들어 볼게요. A씨가 집 3채를 가지고 있고 각각 대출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동안은 만기가 되면 연장이 비교적 쉬웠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연장이 어려워질 수 있다는 겁니다. 만약 연장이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대출금을 한꺼번에 상환하거나 아니면 집을 팔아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이런 정책의 배경에는 명확한 논리가 있습니다. 정부 입장에서는 다주택자들이 주택을 투기자산으로 보유하면서 실수요자들의 내 집 마련을 어렵게 만든다고 보는 거죠.
실제로 통계를 보면 상위 10%가 전체 주택의 상당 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불균형을 해소하겠다는 게 정책의 핵심 목표입니다. 한편으로는 다주택자들이 꼭 투기 목적만은 아니라는 반론도 있습니다. 노후 대비를 위해 임대 수익으로 생활하는 분들도 많고 자녀 교육이나 결혼 준비를 위해 보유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데 정책은 개별 사정을 세세하게 고려하지 않습니다. 큰 틀에서 시장 전체를 조정하려는 거죠. 여기에 더해서 또 하나의 강력한 규제 움직임이 있습니다. 바로 불법 행위에 대한 전면 단속입니다. 경기도의 김동연 지사가 최근 하남 집값 담합 사건을 계기로 부동산 범죄 근절을 선언했습니다. 이게 단순한 선언에 그치지 않고 실제 수사로 이어지고 있어요. 주목할 점은 수사 범위입니다. 주동자뿐만 아니라 적극 가담자까지 확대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직접 담합을 주도하지 않았더라도 거기에 참여해서 이득을 본 사람들도 조사 대상이 되는 거죠. 단속 대상도 다양합니다. 시세 조작, 전세 사기, 불법 분양권 전매, 허위 매물, 이런 모든 행위들을 강경하게 대응하겠다는 겁니다. 이런 단속 강화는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일단 단기적으로는 거래가 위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투자자들이 리스크를 느끼고 관망하는 거죠. 특히 불법 여지가 조금이라도 있는 거래는 꺼리게 됩니다. 반면에 긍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불법적인 시세 조작이 줄어들면 실제 수요와 공급에 따른 합리적인 가격 형성이 가능해집니다. 장기적으로는 시장이 건강해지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과연 단속만으로 시장을 안정시킬 수 있을까요? 부동산 시장은 단속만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실제 수요가 있고 공급이 부족하면 규제가 아무리 강해도 가격 상승 압력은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공급 확대 정책과 함께 가야 효과가 있는데 지금 공급 확대 계획은 아직 명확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부분이 앞으로 주목해야 할 변수입니다. 자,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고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하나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계속해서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조금 다른 각도에서 봐야 할 지표가 있습니다. 바로 부동산 산업 자체의 건강도입니다. 2025년 부동산 신탁사 14곳의 실적을 보면 5곳이 순손실을 기록했습니다. 합산 적자 규모가 4천억 원이 넘어요. 특히 우리자산신탁은 2206억 원이라는 큰 손실을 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부동산 신탁사는 개발 사업의 핵심 중개자입니다. 토지 소유주와 건설사를 연결하고 자금을 관리하고 리스크를 분산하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이 회사들이 적자를 낸다는 건 부동산 개발 시장 자체가 얼어붙었다는 신호입니다. 토지 신탁 보수가 크게 줄었다는 건 새로운 개발 사업이 거의 없다는 뜻이거든요. 건설사들도 신규 사업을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토지 소유주들도 개발을 미루고 있는 겁니다.
이 현상의 원인은 복합적입니다. 첫째, 분양시장이 어렵습니다. 높은 금리와 집값 부담 때문에 실수요자들이 분양을 꺼리고 있어요. 둘째, 건설 원가가 올랐습니다. 인건비, 자재비가 상승하면서 수익성이 악화됐죠. 셋째, 정책 불확실성이 큽니다. 규제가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몰라서 장기 프로젝트를 시작하기 어려운 거예요. 이런 상황이 집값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단기적으로는 기존 주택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신규 공급이 줄어들면 희소성이 높아지는 거죠. 그런데 장기적으로는 부동산 산업 전체의 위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건설사들의 재무 건전성이 악화되고 신탁사들이 어려워지면 결국 시장 전체가 불안해지거든요. 실제로 일부 전문가들은 이런 우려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규제와 단속도 중요하지만 산업 생태계 자체가 무너지면 더 큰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반대로 다른 전문가들은 지금은 과열됐던 시장이 정상화되는 과정일 뿐이라고 봅니다. 일시적인 조정기를 거쳐서 더 건강한 시장이 될 거라는 전망이에요. 결국 시장이 어느 방향으로 갈지는 앞으로 몇 개월이 중요한 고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액션 아이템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본인의 대출 만기를 정확히 확인하세요. 특히 다주택자라면 각 주택의 대출 만기가 언제인지, 연장 조건은 어떻게 되는지 지금 당장 체크해야 합니다. 은행에 미리 연락해서 연장 가능 여부를 확인하고 만약 어렵다면 대안을 준비해야 해요. 1주택자라고 안심할 게 아닙니다. 금리 변동이나 정책 변화에 따라 대출 조건이 바뀔 수 있으니 미리 점검하는 게 좋습니다. 둘째, 현금 흐름을 최우선으로 관리하세요. 지금 같은 불확실한 시기에는 레버리지를 최소화하는 게 안전합니다. 월세 수익이나 본업소득으로 대출 이자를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지 계산해 보세요. 만약 현금 흐름이 빠듯하다면 지금이 일부 자산을 정리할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 이 가격이 더 떨어지기 전에 부담을 줄이는 게 현명한 선택일 수 있어요. 셋째, 시장 정보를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하세요. 지금 부동산 시장은 매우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정책 발표, 금리 변동, 지역별 가격 추이를 최소한 주 단위로 체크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본인이 보유하거나 관심 있는 지역의 실거래가, 전세가율, 거래량 같은 지표들을 꾸준히 모니터링하세요. 이런 데이터들이 실제 의사결정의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강조하고 싶은 건 불법적인 방법은 절대 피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단속이 정말 강화되고 있거든요. 단기적인 이익을 위해 리스크를 지는 건 정말 위험한 선택입니다. 자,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첫째, 서울 아파트 가격 상승세가 둔화되고 있고 특히 강남 3구가 조정 국면에 들어갔습니다. 이게 일시적인 숨고르기인지 하락 전환의 신호인지는 앞으로 지켜봐야 합니다. 둘째, 정부의 규제 신호가 매우 강합니다. 다주택자 대출 연장 제한, 불법 행위 전면 단속이 예고되고 있어서 투자자들의 심리가 위축되고 있죠. 셋째, 부동산 산업 자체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신탁사들의 적자, 개발 사업 위축 등이 장기적으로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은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시기입니다. 무리한 레버리지나 투기적인 접근보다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과 장기적인 관점이 중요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지역별로 더 세밀하게 어느 지역이 상대적으로 안전하고 어느 지역이 위험한지 구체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1주택자와 다주택자가 각각 어떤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지도 상세하게 다뤄볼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모두 현명한 투자 결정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